우리 존경하는 국민의힘 의원 여러분, 이렇게 한 분 한 분 뵈니까 아 정말 반갑고, 그리고 정말 그 신나게 선거운동을 했던 그 추운 날씨에 여러분과 함께 뛰었던 그 시간들이 생각이 납니다. 그리고 새 정부 이제 우리가 만들어서 또 새로운 각료와 우리 고위 공직자들을 또 발탁을 해서 오늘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정기국회를 앞두고 당정 간에 또 일치된 이런 그 당정 그 협력을 위해서 오늘 또 이 자리가 마련이 됐는데 참 감개가 무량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그 무너진 자유민주주의와 시장 경제라고 하는 이 시스템을 제대로 세워서 이 나라의 국가 안보도 더 확실하게 지키고 또 글로벌 중추 외교도 구축하고 그리고 우리 경제도 성장시키고 우리 미래 세대에게 꿈과 희망을 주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가 돼서 이 정권을 창출해 냈습니다. 이제부터는 저희가 정말 좋지 않은 이런 성적표와 또 국제적인 여러 경제 위기를 이런 상황에서 우리 정권이 출범했지만 이제 더 이상은 국제 상황에 대한 핑계나 또 전 정권에서 잘못한 것을 우리가 물려받았다는 핑계도 더 이상은 이제 국민에게 통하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. 우리가 지금부터 당정이 하나가 돼서 오로지 국민, 오로지 민생만을 생각할 때 우리 이런 모든 어려운 문제들이 다 해소가 되고 우리 정부와 당도 국민들로부터 신뢰를 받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중간 박수 한번 보내시죠.
그 오늘 어떻게 보면 더 진작에 그 이루어졌어야 될 이 자리가 좀 다소 늦은 감은 있습니다만은 가을 정기국회를 앞두고 이제 또 국회가 시작이 되면은 이런 자리를 만들래야 만들기가 어렵습니다. 이제 연말이나 이렇게 돼야 이런 자리를 한번 만들 수 있을까 싶은데요. 오늘 하여튼 이 이번 또 정기국회에서도 국민들께 우리 국민의 힘과 우리 정부가 정말 유능하고 국민들의 가려운 곳, 국민들의 어려운 부분들을 제대로 긁어드리고 제대로 고쳐드릴 수 있는 그런 유능한 정당과 정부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또 이렇게 단합의 이런 그 자리를 이렇게 만들었으니 우리 오늘 모이신 분들 전부 함께 오늘 뭐 저 그 을지연습이라서 막 술은 못하지만 뭐 술 마신 거나 똑같은 그런 좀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가 다 또 뭐 회포도 좀, 음? 그 좀 털고 이렇게 하면서 가을 또 이 국회 그리고 저희들은 또 정부를 또 열심히 운영을 해서 하여튼 국민들께 신뢰 드릴 수 있는 그런 당정 간의 튼튼한 이런 결속을 우리 전부 만들어 내십시다. 여러분 오늘 뵈니까 저도 힘이 납니다. 네. 더 하여튼 뭐 화이팅해서 더 잘 하겠습니다. 예. 예. 그리고 오늘 저 그 우리 여기 뭐 각료들도 많이 오셨는데 우리 의원님들하고 정말 그 에, 국회에서 오라 그럴 때 가지 말고 뭐든지 사전에 다 상의하고 공유하고 이렇게 해서 어? 그 하여튼 이 뭐 정부라고 하는 것의 의미가 행정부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. 어? 당과 행정부가 합쳐진 거를 정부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오늘 이 자리가 당정 간에 정말 하나가 돼서 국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봉사할 수 있는 그런 그 계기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자리가 됐으면 합니다. 하여튼 뭐 파이팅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